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코하마와 야쿠르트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요코하마는 오 승 이 무 오 패를 기록 중이고 야쿠르트는 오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 중이다. 요코하마는 아즈마 카츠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일 점 이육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히로시마를 상대로 칠 점 일 이닝 육 실점 이 자책 큐에스를 기록했다. 야쿠르트는 오가와 야스히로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첫 등판에서 히로시마를 상대로 구 이닝을 단 이 안타로 틀어막으며 완봉승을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투수전을 기대케 하기에 충분한 매치업이다. 전일 경기에서는 접전 승부 끝에 홈팀 요코하마가 오 사 승리를 거뒀다. 육 경기 만에 거둔 값진 승리였다. 야쿠르트는 아쉽게 패하며 이 연승이 마감됐다. 물론 요코하마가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이전까지의 행보를 생각했을 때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사실 의문이다. 야쿠르트가 패하기는 했으나 경기력은 크게 차이가 없었다. 오히려 최근 마운드 힘에 있어서는 야쿠르트가 월등히 좋다. 물론 선발 매치업에서 아즈마가 우위를 점할지 몰라도 오가와 역시 첫 등판서부터 완봉승을 거두는 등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줬기에 결코 밀리지 않는 호투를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선발 투수들의 호투 속에 승부는 이닝 중후반 갈릴 것이 유력하고 연이틀 접전 승부가 예상된다. 끝내 마운드 힘에서 앞서는 야쿠르트가 전일 패배를 설욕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한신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한신과 주니치의 시리즈 삼 차전. 한신은 육 승 일 무 육 패를 기록 중이고 주니치는 오 승 이 무 칠 패를 기록 중이다. 한신은 몬베츠 케이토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일 점 팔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 요미우리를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주니치는 움베르토 메이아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사 점 팔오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 야쿠르트를 상대로 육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타격전이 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전일 경기에서는 접전 승부 끝에 주니치가 이 대 삼 승리를 거두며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려놓았다. 한신은 더 많은 안타를 때려내고도 아쉽게 패했다. 한신은 연패 탈출의 기쁨을 오래 누리지 못했고 주니치는 연패 탈출에 성공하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하지만 사실 타격감 자체는 한신이 더욱 좋았다. 최근 두 팀의 투타 지표를 비교해봐도 한신이 단연코 뛰어나다. 한신의 홈 버프 역시도 무시할 수 없다. 위닝 시리즈가 걸린 경기이고 이 길이 휴식일인 만큼 두 팀 모두 총력전을 펼칠 것이다. 직전 등판에서 무실점 호투를 선보인 몬베츠 케이토가 부진한 주니치 타선을 틀어막고 이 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며 타격감이 완전히 올라온 타선도 그에 응답하며 홈팀 한신이 위닝 시리즈를 따낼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히로시마와 요미우리의 시리즈 삼 차전. 히로시마는 칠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 중이고 요미우리는 육 승 일 무 육 패를 기록 중이다. 히로시마는 모리 쇼헤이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이 더블유 이알에이 이 점 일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 요코하마를 상대로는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요미우리는 이시카와 타츠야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영 점 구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 한신을 상대로는 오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충분히 제 역할을 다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일 경기에서는 도코다 히로키의 구 이닝을 홀로 책임지며 팀에게 승리를 안겨다줬다. 요미우리는 타선이 해답을 찾지 못하며 영봉패를 당했다. 히로시마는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도 확보했고 동시에 삼 연승에 성공했다. 반면 요미우리는 루징 시리즈가 확정됐고 최근 칠 경기에서 단 일 승에 그칠 정도로 좋지 못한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 분위기와 기세, 에너지 레벨에 있어서까지 모두 히로시마가 좋다. 홈 버프 역시도 무시할 수 없다. 선발 투수들의 호투 속에 승부는 이닝 중후반 갈릴 것이 확실시된다. 끝내 최근 투타 지표에 있어 모두 앞서 있는 홈팀 히로시마가 보다 나은 투타 밸런스를 과시하며 시리즈 sweep에 성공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니폰햄과 세이부의 시리즈 삼 차전. 니폰햄은 팔 승 오 패를 기록 중이고 세이부는 사 승 칠 패를 기록 중이다. 니폰햄은 드류 베르하겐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오 점 칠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오릭스를 상대로 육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세이부는 유타로 와타나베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엘 이알에이 오 점 오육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팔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충분히 기준점 이상의 스코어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전일 경기에서는 장단 십 안타를 때려낸 세이부가 접전 끝에 일 대 이 승리를 거두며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려놓았다. 니폰햄은 타선이 힘을 쓰지 못하며 사 연승이 마감됐다. 연승이 마감되며 좋았던 흐름에 제동이 걸린 니폰햄이지만 최근 타선의 힘과 마운드 힘 모두 니폰햄이 세이부보다 낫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다. 물론 세이부도 마운드 자체는 괜찮다. 허나 상대적으로 니폰햄에게 미치는 수준은 아니다. 타선의 힘에서는 많이 밀린다. 위닝 시리즈가 걸린 경기이고 이길이 휴식일인 만큼 두 팀 모두 총력전을 펼칠 것이다. 끝내 최근 투타 지표에서 우위에 있고 홈 버프를 갖는 니폰햄이 세이부를 상대로 보다 나은 투타 조화를 이루며 위닝 시리즈를 따낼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쿠텐과 오릭스의 시리즈 삼 차전.
라쿠텐은 사 승 팔 패를 기록 중이고 오릭스는 구 승 일 무 삼 패를 기록 중이다. 라쿠텐은 코자 타츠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영 점 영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지바롯데를 상대로 구 이닝을 단 삼 안타로 틀어막으며 완봉승을 따냈다. 오릭스는 히로야 미야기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이 점 이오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니폰햄을 상대로 팔 이닝 삼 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히로야 미야기가 등판하는 오릭스 쪽에 힘이 실린다. 전일 경기에서는 장단 십 안타를 때려낸 오릭스가 라쿠텐을 이 대 사로 꺾었다. 연이틀 승리를 거둔 오릭스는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 확보에 성공했다. 반면 라쿠텐은 연이틀 아쉽게 패하며 루징 시리즈가 확정됐고 동시에 오 연패 수렁에 빠졌다. 라쿠텐은 오 연패 기간 선발 구원, 타선 모두 그야말로 엉망이다. 코자 타츠키가 직전 등판에서 완봉승을 거뒀고 시즌 초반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고무적이다. 오늘 경기 역시 호투가 기대되는 것도 사실이다. 다만 불펜과 타선을 오롯이 신뢰하기 쉽지 않다. 반면 오릭스는 히로야 미야기에게도 호투를 기대할 수 있고 타선과 불펜 모두 든든하다. 분위기와 기세에 있어서도 단연 오릭스가 우위에 있다. 끝내 오릭스가 보다 나은 투타 조화를 이루며 시리즈 스윕에 성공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바롯데와 소프트뱅크의 시리즈 이 차전. 지바롯데는 오 승 칠 패를 기록 중이고 소프트뱅크는 육 승 일 무 육 패를 기록 중이다. 지바롯데는 오스틴 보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지 일 엘 이알에이 칠 점 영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라쿠텐을 상대로 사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소프트뱅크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이 점 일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 세이부를 상대로는 육 이닝 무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등판하는 소프트뱅크 쪽에 힘이 실린다. 전일 경기에서는 홈런 일 방을 포함해 장단 십오 안타를 때려낸 소프트뱅크가 완벽한 투타 밸런스를 선보이며 영 대 팔 완승을 거뒀다. 시즌 출발이 좋지 못했던 소프트뱅크는 최근 육 경기에서 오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완벽하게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다. 반면 루징 시리즈가 확정된 지바롯데는 뚜렷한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다. 직전 경기서 무기력하게 영봉패를 당했고 동시에 삼 연패에 빠졌다. 흐름과 분위기 모두 소프트뱅크가 좋고 전체적인 투타 지표 역시도 뛰어나다. 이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선보이며 시즌 초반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선발로서의 제 역할을 다하고 타격감이 올라온 타선도 그에 응답하며 소프트뱅크가 시리즈 스윕에 성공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